개수대 있고요. 강변부 좋습니다. 음, 강물에 내려가기 좋게끔 계단 잘 되어 있고요. 물 너무 깨끗하다, 그죠? 와, 여름에 물놀이 하면 진짜 좋겠다, 여기. 야영, 취사, 불멍 모든 것이 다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떠나자 캠핑카입니다. 추석 연휴 셋째 날입니다. 충남 서산 한 바퀴 돌고 내려오는 길에 안동 길안천지 생태공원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녁 여덟 시.
시속 좌회전입니다.
안동 길안천지 생태공원은 노지 차박지로 국내 최고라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좋은 영상이 남기를 바라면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목적지 팔백 미터 남았는데 어, 마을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뭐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마트도 있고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마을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이건 맞다. 얼마나 좋죠.
목적지 오백 미터 전입니다. 일단 마을을 살짝 벗어나면서 좌회전 들어갑니다. 우회전 들어갑니다. <laughs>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네.
이거 올라오는 길이
여기도 올라오는 길이 있고 여러 군데구나. 길은 저 파란 물 밑으로 내려간대요.
예, 여, 여, 올라.
이야,
낚시, 낚시, 낚시.
가운데 이렇게 넓고 깨끗하고 어, 좋은 노지 차박지가 있다는 건 행운입니다. 행운. 이야, 화장실 두 개 발견. 어, 너무 넓은데 많은 차량들이 와 있지만 넓어서 복잡하진 않아요. 화장실 입구에 있고 여기 있고 두 군데 있습니다. 화장실 바로 앞에는 차들이 많고 화장실 조금 떨어진 곳은 아주 한적합니다. 보이는 거 화장실이고요. 차 주차했고요. 뒷면에 강, 강뷰가 참 좋습니다. 팔월 대보름날이라서 이렇게 강물도 보이고 참 밝아서 좋아요. 조명이 하나도 없지만 다 보여요. 늦게 여덟 시 넘어서 도착했는데 자리가 있습니다. 자리는 잡았고요.
관리가 잘 되는 수세식 화장실 두 군데 있고요. 수난 구조대 사무실 있고요. 굉장히 넓어요. 여기 차 건너서 계속 갈 수 있고요. 야영, 취사, 불멍 모든 것이 다 가능합니다. 차박, 음, 강물에 내려가기 좋게끔 계단 잘 되어 있고요. 아주 깨끗해서 해명 다 가능한 곳입니다. 물 너무 깨끗하다, 그죠? 와, 여름에 물놀이 하면 진짜 좋겠다, 여기. 크게 썰어 넣어도 돼요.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크게까지 해주시면 뭐 감사하죠. 얼었다. 냉장고 너무 셌나?
얼어서 안 돼.
와, 얼어, 계란이 얼었네.
자.
얼었네. 너무 아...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개수대 있고요. 강변부 좋습니다. 천지교 다리를 중심으로 양쪽 좌우로 야영취사 다 할 수 있습니다. 오시면 한번 쭉 돌아보시고 하는 길은 네 군데 정도 있고요. 제가 본 것만 네 군데이고요. 화장실은 수세식 깨끗한 화장실이 두 군데 보였습니다. 건너편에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들은 화장실 가까운 데 많이 모여 있는 것 같아요. 한적하고 조용한 거 좋아하시면 화장실에서 조금만 떨어진 곳에 주차하시면 더욱더 한적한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 쓰레기는 완전히 주워서 우린 집으로 가져가서 집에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캠핑을 좋아하는 만큼 또 그린 캠핑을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